이렇게 취한다.
함께 나눌 필요는 없잖아.
얘들아, 집이었다.
본격적으로
이천
봐봐, 어? 내가 오른다 했어 안 했어? 안 팔기 잘했지?
내가 팔면 다 오르네.
투자는 함께하면 응.
좋은 거래.
아.
이지은 좋겠다. 소희의 친구 이십사에 뽑혀서 뽑힌 김에 뽑아줄게.
아빠. 북케어 밴드를 하고 코미디, 코미디 장르, 스릴러 장르, 멜로 장르까지 단풀이라면 스킨케어까지 진짜 우추. K-스피드케어 씨엠피 프로
국민카드.
English는 처음이니까 초보반 삼 개월로 등록하시면 되고요. 결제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지스터디로 더 쉽게 학원, 서점, 그리고 취미활동까지 할인해주는 케이비 국민 이지스터디 카드로 결제를 해주세요.
아, 학원 할인까지 되는 케이비 국민 이지스터디 카드요? 결제해드릴게요. 아, 아, 파리가 날아다니지?
보고 싶은 프로그램이 매번 다른 우리 가족.
보고 싶은 티비 프로그램 못 봐서 속상하셨죠? 들고 다니기 무거워서, 눈이 아파서, 이젠 더 이상 독서와 멀어지지 마세요.
해야 돼요.
꼬마야, 여기 맞아?
네, 맞아요.
가자.
아, 가자. 아니, 가자.
아, 진짜 한번 살펴봐주세요. 너무 감사드려요.
설탕은 뺐지만 더 달콤한 민트의 새로운 바람. 예스.
제가 케이씨씨 원더랜드 법인에서 출장 왔는데 혹시 케이씨씨 어디 있는지 아세요?
그래서 십일 번가는 이들의 희망을 함께 찾아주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는 진짜 중에 진짜 사이오스 실리콘 프리 샴푸를 쓰도록 해.
사이오스 root activation으로 모근부터 머리 끝까지 케어하세요.
모발의 근본인 모근부터 케어해주는
태양 아래 날아바라 시밤을 끌어도 당당하게
당신을 지키기 위한 입니다.
맞아요. 소래포구 온 줄? <laughs> 리얼 깔라만시 주스 두 개, 수비드 닭가슴살 샐러드 하나, 프리미엄 커피 여덟 잔, 총해서 팔만 오천 원입니다.
네, 카드 되죠?
네, 됩니다.
아니, 아, 난 신고까지 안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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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말 오후에 여유로운 티타임? 마음의 주름까지 다리는 힐링 타임. Your life friend, 크리네잇. 내 손에 움직이는 이 맛.
재밌겠다. 엄청 빠르겠지?
아, 빨라봤자지. 루지가 거기서 거기지. 그냥 카트.
넘버원 더 카트인 동혁.